大家好，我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呢 오늘의 문장은요. <clears throat> 他的书被翻译成了十多种语言. 어, 에이치에스케이 사급에서 나왔던 기출문제고요. 어순배열에서 이제 오급까지도 많이 나오고 중요한 단어라서 그리고 중요한 문법이라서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他 그, 的 뭐뭐의 书 책 연결해서 他的书 그의 책, 그의 책은 被 피동문 무엇 무엇에 의해 무엇 무엇 당하다라고 나오는데요. 누구한테 당했는지 뒤에 <clears throat> 목적어, 이제 행위 주체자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지금처럼 생략 가능하기도 합니다. 어, 여기서는 생략이 됐어요. 뭐에 의해 이건 안 나오고 <clears throat> 뭘 당했는지 翻译 번역, 통역, 그래서 통역하다, 번역하다, 번역 당한 거예요. 근데 뒤에 成에서 이룰 성자로 결과보어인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. 결과보어 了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룰 성자 뒷자 뒤에는 반드시 뭘로 바뀌었는지 그 결과물까지 같이 나와야 됩니다. 어떤 걸로? 十, 십, 多 많다, 넘은 거예요. 열 개 넘은 거예요. 种, 종류, 语言, 언어, 십여 종의 언어로 번역되었다라는 문장이네요. 그래서 他的书被翻译成了十多种语言。 자, 今天我们说到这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大家都辛苦了，拜拜。